안녕하세요, 카라라타로입니다. 오늘 주제는 지금 이 순간 상대방의 속마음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다크맨션 타로카드를 사용하겠습니다. 타로 카드를 섞은 후 7장을 선택해 켈틱 크로스 배열법으로 리딩하겠습니다. 충분히 생각한 후 1번, 2번, 3번, 4번 중 끌리는 카드를 선택해주세요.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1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상대방은 자유분방한 스타일이지만 현실적이기 때문에 매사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서로 대화는 잘 통하나 두 분의 관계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반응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상대방은 좋아하는 마음이 더욱 커졌지만 내담자분의 마음을 확실히 모르기 때문에 걱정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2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상대방은 적극적이지는 않지만 내담자분을 좋아하는 마음은 진심으로 보입니다. 함께 있으면 즐겁고 서로 잘 통하며 두 분의 관계 또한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은 심경의 변화로 현재 상황을 지켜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내담자분은 이성으로서 마음에 들어했지만 내담자분을 배려하기보다는 잘못된 방식으로 표현했기 때문에 서로 끝이 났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상대방은 시간이 걸릴지라도 두 분의 관계 회복을 원하고 있습니다. 4번 카드를 선택해 주신 분들은 상대방은 내담자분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서로 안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분이 서로 분위기도 좋고 일도 연애도 센스 있게 잘했던 것으로 보이지만 갈수록 내담자분의 거짓된 행동들로 인해서 관계에 대한 걱정이 많아지고 그 걱정들 때문에 내담자분이 먼저 다가가도 반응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크 맨션 타로카드는 그림체가 선명하고 컬러감이 다양한 카드라서 손이 더 자주 가는 것 같습니다. 다음 주제는 헤어진 그 사람 잘 지내고 있을까? 로 찾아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